Cavernous hemangioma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면상 혈관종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Liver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는 benign congenital tumor로 보시면 되고 안쪽에는 커다란 blood fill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이십에서 오십 대에 가장 흔하고 risk factor는 남성보다 여성에게서 더 호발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출산한 적이 있는 여성 같은 경우에는 에스트로겐 수치가 증가되기 때문에 그럴 것이다 라고 유추하고 있고요. 폐경기 여성에서는 또 호르몬 대체 요법을 쓰는 경우에도 크기가 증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대부분은 크기 사이즈 변화가 없지만 아주 가끔 사이즈가 증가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대부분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증상은 대부분 무증상으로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사이즈가 커진다 라고 하면 acute abdominal pain이 일어날 수 있다. 왜냐하면 급격하게 커지는 경우에는 얘가 hemorrhage가 보이거나 아니면 tumor 안쪽에 thrombosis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Sonographic feature는 전형적으로 보여지는 특징은 사이즈는 삼 센티미터 미만으로 작게 관찰되고 hyperechoic하고 well-defined, 또 homogeneous하고 posterior acoustic enhancement를 갖고 있는 게 가장 전형적인 초음파 특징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multiple하게 관찰되고 있는데요. 자, 이런 multiple한 경우에는 조심하셔야 돼요. Cavernous hemangioma일 수도 있겠지만 meta된 lesion도 이렇게 multiple로 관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씨티를 통해서 무조건 확진을 받으셔야 되고요. 자, 여기에서는 조금 커다랗게 보여지죠? 우선 삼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거는 large로 판정을 하시고요. Hyperechoic하게 보여지고 있고 이런 흔하지 않은 사인으로는 자, hypoechoic한 lesion도 보여질 수 있겠고 또 liver랑 거의 에코와 같은 isoechoic의 형태로도 보여질 수 있고요. 안쪽의 내부 에코가 균일하지 않게 hetero하게 보여지거나 hyperechoic한 rim을 갖고 있는 경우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중요한 특징은 우리가 칼라 도플러 띄웠을 때 대부분 color flow가 intratumoral flow 안쪽 mass 안으로 들어가는 flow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상에서 굉장히 흔한 mass이기 때문에 잘 정리하셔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